안녕하세요, 닥터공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디월트 제품끼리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디월트 DCF885입니다. 자, 이 디월트 DCF885, 이 디월트 임팩 덕분에 디월트가 굉장히 시장에 많이 퍼졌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자, 이 제품의 업그레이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DCF887 brushless 타입입니다. Brushless 타입. 자, 이 두 제품 한번 비교 사용해보고 비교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885입니다. 885. 자, 885 무게가 1577g, brushless 타입. 자, 887 1563. 오히려 무게가 줄었네요. 자, 887 전장이 142mm 나오고요. 자, 885 전장이 142.5, 거의 비슷하네요. DCF885입니다. 위에서 한번 체결해 볼게요. 자, 887 1단계입니다. 2단계입니다.
2단계로 위에서 한번 체결해 볼게요. 3단계입니다. 3단계. 자, 885입니다. 자, 하나 더 뚫어볼게요.
자, 887 1단계, 2단계, 3단계입니다. 네, 보이시죠? 너트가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빠가가 나는 모습이죠. 자, 885, 887입니다. 자, 이거 둘 다 이게 새 제품이거든요. 자, LED가 간섭을 해서 자, LED를 가렸어요, 일단. 자, wobble 현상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이 두 제품 wobble 어떤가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비트 때문에 그럴 수 있으니까 비트 한번 바꿔서 껴볼게요. 자, 비트 바꾸고.
자, 두 제품, 자, 885, 887 LED 비교해 볼게요. 887이 먼저 꺼졌네요. 885 밝기, 887 밝기. 비슷한 듯 하지만 분명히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887하고 885하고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거든요. 그런 점 감안하셔서 기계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계의 속도가 너무 빨라도 팁이 부러지거나 나사 머리가 깎아먹는 등 그런 부작용이 있긴 있어요. 본인에게 잘 맞는 드릴이 어떤 건지 판단하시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답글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직한 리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